안녕하십니까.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입니다. 이 시간은 받으면 많이 많이 버는 방현철 박사의 머니머니 시간입니다. 오늘은 정광우 86번가 대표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정광우 대표님, 지난 시간에도 짧게 소개해드렸는데 일단 한국투자밸류자산운용에서 한 10년간 투자 전문가로 일을 하셨고요. 그 이후에 이제 회사를 나와서 유튜버로 변신하셨어요. 그래서 지금 86번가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계십니다. 우리 정 대표님 채널도 많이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오늘은 이제 가치 투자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네.
가치 투자의 시대 열리나 이렇게 주제를 잡아봤는데요. 일단 이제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2021년까지 한 10년간 거의 성장주의 시대, 이렇게 불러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시대가 있었는데 최근 1, 2년간 이제 성장주가 막 흔들려요. 그러다 보니까 그 대안으로 가치주의 시대가 올 것이다, 이런 말들이 많습니다. 가치주의 시대가 다시 올 것이라고 보는지 요 얘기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이제 지난 말씀해 주신 대로 성장주의 시대가 좀 크게 열렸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것이 열릴 수 있었던 것은 결국은 아주 이제 낮은 그 저금리의 환경이 지속되었기 때문이지 않느냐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은 시장에서도 좀 인플레이션이 과거보다는 한 단계 높아진 세상에 우리가 살게 될 거고, 그러면 금리도 좀 그에 따라 높아져 있지 않겠느냐.
네.
그렇게 봤었을 때에는 가치주가 과거 대비해서는 좀 성장주 대비해 가지고서 괜찮지 않겠느냐 생각도 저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모습이 이미 조금 나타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 가령 예를 들면 다우지수가 나스닥 지수를 좀 더 아웃해가지고 움직인다라든지, 아니면은 버크셔 해서웨이 주가가 다른 성장주들에 비해 가지고서 상당히 좀 아웃퍼폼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그런 모습들이 단순히 잠깐의 모습이 아니고 결국에는 여기서 다시 저금리에 대한 생각이 확실히 투자자분들 사이에 만연하게 들 때까지에는 좀 지속될 만한 요소이지 않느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말씀하신 대로 이제 지난 1년간 높은 인플레이션하고 고금리, 금리 계속 올려왔죠. 이런 게 동반됐어요. 근데 요 시기를 보면 1970년대 이제 얘와 되게 흡사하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근데 1970년대랑 지금의 인플레이션 시기 좀 비교해 본다면 어떻게 좀 비교를 할 수 있을까요?
네, 1970년대 보시게 되면은요, 인플레가 사실 이제 70년대 전체 인플레라고 우리가 얘기는 하지만은 세 번의 구간에 걸쳐서 나타났었습니다.
네.
맨 처음에는 70년대 초반에 한번 나타났었고요. 그 다음 중반, 후반 요렇게가 되는데, 초반의 경우에는 뭐 제가 볼 때는 유동성이 과잉이 돼가지고서 소위 수요발 인플레가 왔었던 것이다라고 보고요.
네. 음. 음. 네.
그때 당시에 뭐 그 린든 존슨 대통령이 위대한 사회로 가겠다라고 해서 각종 뭐 아주 재정 부양책을 썼었죠.
음. 네. 복지 정책 크게 확대했죠. 예.
맞습니다. 예. 거기에다가 또 전쟁이 베트남하고 있다 보니까 돈이 많이 풀려나갔습니다.
음. 예.
근데 두 번째, 세 번째 경우에는 공급망의 교란 영향도 사실 나타났던 게 오일 쇼크가 같이 왔었죠.
음. 음.
그렇게 보게 되면은 우리가 이번에 겪은 것은 그 공급망하고도 같이 왔으니까는 두 번째 혹은 세 번째하고 좀 비슷한 면이 있지 않느냐 이고요.
네. 네.
그랬을 때 증시 반응이요. 70년대 중반하고 후반에는 달랐던 게 70년 중반에는 인플레가 많이 올라갈 때 증시나 다 안 좋았습니다.
음. 음.
근데 70년 후반에는 오히려 인플레가 오고 있을 때 증시가 올라갔고요.
음.
떨어질 때 증시가 내려갔습니다.
음.
그러면은 아주 단순하게 봤었을 때는 70년 중반이 그런 인플레 요인이라든지 그리고 자산 가격이 반응한 걸로 봤을 때는 일단 비슷한 면이 많다라는 게 있고요.
음. 음. 네.
만약 그렇게 해가지고서 보게 된다라고 하면 그때부터가 가치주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음.
그러니까 첫 번째 그 인플레 구간 70년대 초반 왔을 때는 소위 말해서 니프티 50 장세가 그때 한번 꺾였다가 재차 한번 올라갔다 70년 중반 인플레 때 완전히 이제 니프티 50가 꺾이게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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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이후에는 워런 버핏 보시게 되면 거의 뭐 매년 수익률이 100% 100% 기록을 하고요.
음. 네.
버핏뿐만 아니라 그 저기 에이콘 펀드라고 해서 중소형주 투자로 아주 잘 알려져 있는 그 랄프 벤저의 경우에도 그때부터가 수익률이 상당히 좋거든요.
음. 네. 음.
그래서 공통적으로 좀 가치주들이 좋았었다.
예.
예, 뭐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그러면은 그때 당시에 무엇이 그걸 움직이게 만들었을까라고 하면은 사실 절대적으로 그때 금리가 좀 높았습니다.
음. 음.
인플레가 두 번째 12%까지 올라갔다 6%, 5%대로 내려왔지만 어쨌든 6%, 5%대 인플레는 매우 높은 것이었거든요.
네.
그런 상황에서 또 이제 그 가치주를 하는 쪽들은 아무래도 좀 현금 흐름이 아주 지금 눈에 보이기에 좋고 그리고 눈에 보기에 현금도 많고 튼튼한 기업들을 고르다 보니 이 기업들한테 여러 가지 사실 행동주의도 많이 발동을 했습니다.
음. 네.
그 가지고 있는 걸 활용을 해라 라고 하니까 배당을 늘려주거나 자사주를 매입 소각을 해주거나 그러다 보니까는 딱히 이제 성장이 못 나오는 좀 그 이제 환경 자체가 침체스러운 좀 경기가 눌려있는 상황이었을 거잖아요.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경상적으로 수익을 올려줄 수 있는 방안들을 막 제시를 해줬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는 차별화되게 수익률이 발생을 하기 시작을 했고 그 뒤에는 이제 좋은 기업이 계속해서 그 중에 어떤 기업은 가지고 있는 현금을 값싸져 있는 기업의 M&A로도 활용을 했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 갑자기 뒤에는 또 그게 경기가 좋아질 때는 레버리지 효과가 나서 확 좋아지는 그림이 나서 당시에 그 투자자들이 아주 좋은 수익률을 올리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음. 네. 음. 음. 말씀하신 대로 이제 1970년대 중반 이후에 이제 가치 투자, 대표적인 가치 투자자로 떠오르신 게 이제 워런 버핏이라고 할 수 있는데, 버핏식 가치 투자의 그럼 성공 요인은 뭐라고 좀 정리할 수 있을까요?
네. 네, 첫 번째는 그 본인의 기준이 철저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는 사실요, 이 가치라는 것이 정말로 사람들에 따라 주관적일 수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그 주관성을 어느 정도 배제할 수 있는 것은 그래서 본인이 매긴 그 가치 대비 가격하고의 안전마진이 얼마 되느냐 이거든요.
음.
그러니까는 내가 계산이 틀릴 수도 있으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싼 회사를 사자.
네.
그 원칙에 잘 입각해서 투자를 한 것이 첫째이지 않나 싶고요.
음. 네.
또 한 가지 요거는 좀 반대되는 얘기여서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한 가지 얘기 드리고 싶은 것은 본인이 잘하는 분야에 집중해서 투자를 하다 보니까 그때 사실 그 이후 버핏이 잘한 요인으로는 성장주도 잘 샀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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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걸로 코카콜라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코카콜라를 PER 20배 초중반에 워렌 버핏이 샀거든요.
음. 음.
근데 그게 엄청나게 좋은 수익을 안겨다 주었죠.
음.
근데 지금 생각해도 그때 S&P 500의 PER이 10배가 안 되었던 시기에 그 비싼 주식을 산 겁니다.
음. 음.
그런데 이것이 좋은 결과를 안겨다 준 것은 성장주라 하더라도 가치평가에 정확해버리니까 미래 가치 대비해서 훨씬 싼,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가치하고 가격과의 괴리가 충분히 있다라고 본 것이죠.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거는 단순히 우리가 그래서 PER이 얼마 이하여야 가치주냐, PBR이 얼마 이하여야 가치주냐 이 기준이 아니라 내가 정말로 잘하는 분야에서 분석이 잘 되는 데에서 가격 가치 괴리가 얼마나 벌어져 있냐를 너무 잘 알았다.
네.
그렇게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이제 긴축의 시대에 이제 소외된 가치주를 사는 가치 투자가 낫다, 뭐 이런 의견도 있지만, 일각에서는 어차피 다 대세 하락장인데 가치 투자해봤자 뭐 별 볼일 있느냐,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이건 어떻게 봐야 될까요?
저는 그 가정이 일단 맞느냐라는 생각을 해보고 싶습니다.
음,
우리가 정말로 투자하기엔 나쁜 시대를 살고 있느냐.
음,
가령 예를 들면은 금리가 이제는 4% 5%대 여기에 투자하는 건 전혀 매력이 없는 것 아니야?
음,
라고 하시지만 70년대, 80년대를 한번 보시면 그땐 정말 뜨악할 만한 금리 수준입니다.
네, 음, 음,
그렇지만은 그때도 증시가 오를 때는 50% 이상씩 오른 해도 있고 다양하게 존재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저금리 눈높이에 맞춰져 가지고서 그 금리가 아니면 마치 투자를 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경향이 최근에 있으신 것 같은데 지금 봐서 사실은 과거 그냥 평균적인 우리가 금리 수준이 4% 5%거든요.
음, 네, 음,
아주 길게 놓고 시장에 평균적으로 금리를 봐가지고서는요. 그래서 그 자체가 우리가 꼭 피해야 되는 요소는 아니다.
음.
너무 그렇게 기준을 과거에 이제 얽매여서 보지 마시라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 그래서 너무 부정적으로 증시를 보시는 게 아니다라고 하게 되면 그러면은 뭐 투자할 만한 대상을 충분히 탐색을 할 수 있고, 그러면 좀 지금 환경 자체가 굳이 나누자면 가치주가 조금 더 우호적이다, 그런 것이죠.
네. 음. 음. 네. 음.
예.
아까 말씀하신 이제 사람마다 가치 투자 좀 정의가 좀 다르다고 그랬는데요. 이제 말씀을 듣다 보니까 그렇다면 이제 정광우 대표가 정의하는 가치 투자가 뭔지 이게 갑자기 또 궁금해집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기준이 다 다른 것이요.
네.
가령 예를 들면 미국의 ETF 중에 가치주하고 성장주 ETF에 둘 다 애플이 들어가 있거든요.
음.
애플은 가치주냐 성장주냐 <laughs> 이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 기준에 너무 얽매이지 마시고요.
음.
본인이 이 그 분석이 가능한, 그리고 정말로 이 부분은 내가 남들보다 잘 알아 라는 그런 자신이 있는 종목이거나 산업군이어야 된다라고 보고요.
네. 음. 네.
그걸 가지고서 뭐 조금 공부를 해보시면은 가치 평가하는 방법을 충분히 배우실 수 있을 겁니다.
음.
그렇게 했을 때 지금 가격하고 차이가 나느냐. 저는 그래서 절대적인 어떤 레벨이나 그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내가 알고 있느냐, 잘 보고 있느냐, 분석이 되느냐, 그렇게 했을 때 현재 시장에서의 가격하고 괴리가 충분하냐, 이 전 과정이 가치 투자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음. 음.
그에 맞게 하신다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그거는 너무 이렇게 막 이 그 말에 얽매이실 필요, 단어에 얽매이실 필요는 없는 그런 거라고 봅니다.
음. 네. <laughs> 네.
예.
좀 구체적으로 좀 저평가된 주식을 찾는 어떤 기준이나 방법을 제시해 줄 수 있나요? 뭐 사례를 들어서 말씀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제가 사실 이제 저의 기준으로 제가 잘하는 분야를 말씀드리는 거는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요.
네. 음.
다시 한번 이제 이야기 드리는 부분이 분명히 이제 그 본인이 이 주식뿐만 아니라 원래 본업이 또 보통은 투자자분들이 있으실 거잖아요.
다 있죠, 보통. 예.
그럼 그 부분에 있어서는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펀드 매니저나 애널리스트보다 더 잘하실 가능성도 높습니다.
음. 음. 아, 자기가 일하는 분야에서요?
예, 그렇습니다.
네.
제가 제일 안타까운 것이 진짜 IT 쪽을 하시는 종사자이신데 막 그건 안 믿으시고 바이오를 하시고, 뭐 이제 바이오 쪽에 뭐 의사하거나 이러신 분이, 연구원이신 분이 IT주나 뭐 플랫폼 기업을 투자를 하시는데, 저는 그거는 본인의 강점을 전혀 못 살리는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laughs> 음. 음. 네. 음. 음.
근데 그러실 수가 있어. 내 분야는 봤는데 도저히 답이 안 나온다. 별로 좋은 투자 기회를 못 찾겠어 하시면, 사실 펀드 매니저들은요, 반드시 평가를 받기 때문에 투자를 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네.
근데 개인 투자자분은 그런 게 없거든요.
음.
기준이. 그러니까 비교 대상이 없지 않습니까? 투자 대상을 발견 못 하시겠다 그러면 기다리시면 됩니다.
네.
아무도 뭐라 하지 않고요.
음.
조금 내가 올라갔을 때의 그 배 아픔을 조금만 참으실 수 있으면 나한테는 언제든지 좋은 기회가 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딱 본인한테 맞는, 잘 알고 있는 그 기준에만 맞게 하시는 거, 그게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또 하나 이제 투자 스타일에 따라 좀 호불호가 갈리긴 하는데 이 가치 투자도 집중 투자를 해야 된다. 보통 가치 투자하시는 분들 집중 투자하시는 분이 많더라고요. 근데 가치 투자하는데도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요.
네네.
그래서 어떤 걸 좀 선호하시는 스타일이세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집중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왜냐하면은 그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완전히 뭐 전업 투자자는 거의 없으실 테고, 그러면 본업이 있으신데 주식 쪽에 너무 많은 에너지를 쏟으실 수가 없어요.
음.
근데 뭐 예를 들어서 한 10종목을 보유하고 계신다.
음. 네.
그러면은 그 또 본인이 탐색하고 있는 신규 종목들도 있으실 거잖아요.
음. 네.
그럼 현실적으로 그러니까는 한 달에 하루 정도밖에 온전히 자기가 가지고 있는 주식을 볼 시간이 없거든요.
음. 음.
근데 만약에 50종목, 60종목이 되면 더더욱이나 못 보실 거다라는 거죠.
네.
그거는 본인 입장에서는 경쟁력을 갉아먹는 행위다라고 보고요.
음.
그래서 어느 정도 분산의 효과도 나면서 투자하시기에는 5종목에서 한 10종목, 많으면 15종목 정도까지가 이렇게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분들이 하실 수 있을 만한 게 아닌가 싶고요.
음.
두 가지 말씀을 더 드리고 싶은 거는 너무 집중 하나만 가지고 이거는 또 좀 위험이 있다라는 겁니다.
네. 네. 음.
왜냐하면 제 경험인데 예전에 저희가 정말 좋은 회사를 찾았고 경영진 미팅도 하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당장에 많이 사야겠다 했었어요.
음. 음.
근데 정말 정말로 이게 거짓말이 아니고요.
음.
그날 그 결정을 내리고 저녁에 공장이 전소가 되는 불이 났습니다.
어이구.
만약 가지고 있었으면 거의 2년 가까이 거래 정지 들어갔을 거거든요.
예. 음. 음.
참기 힘들었을 겁니다.
음.
그래서 세상에는 우린 과학을 하는 것이 아니거든요.
음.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게 그냥 이 사회입니다.
음.
주식이고요. 변수가 많다라는 뜻이고요.
네.
그러니까 조금은 나누셔야 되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나눈다 그러는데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어요.
음.
나는 20종목 잘 나눠놔서, 근데 전부 자동차 부품주만 가지고 계세요.
음. 네, 비슷한 것만 이렇게 나눠서 드신 분들도 있죠.
예. 혹은 두 종목만 갖고 계신데 삼성전자, 한국전력 갖고 계시면 두 개 갖고 계신 분이 분산 더 잘 된 겁니다.
예. 음. 음.
그래서 분산이라는 거는 이처럼 동색인 것들을 많이 가지고 계신 게 분산이 아니고요.
네. 음.
좀 다른 분야를 가지고 계신 것이 분산이다라는 것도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예. 마지막 질문으로 이제 개인 투자자들에게 올해 줄 수 있는 가치 투자 아이디어나 팁 같은 거 뭐가 있을지 알고 싶고요. 혹시 또 주목해서 봐야 할 업종 같은 게 있는지 이것도 알고 싶습니다.
네, 지금 사실 뭐 증시에 대해 가지고서 워낙에나 비관론이 또 많다 보니까는 뭔가 하시기에는 뭐랄까요, 좀 활력도 떨어지고 좀 재미도 부족하고 그러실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럴 때에 좀 볼 수 있는 거는 확실한 게 주는 것들이 메리트가 그 장점이 분명히 있거든요.
네.
확실하다는 거는 돈을 그래서 좀 잘 벌 수 있느냐, 그러니까 현금 흐름이 좋으냐, 그 다음에는 그 회사가 그래서 쌓아놓은 게 많은데 여기에서 뭔가 주주 친화적인 행동을 좀 해줄 수 있느냐.
음. 음. 음.
그러니까 기존에 잘해오고 있던 회사라면 그게 일단 첫 번째가 되겠죠.
음.
그 다음에 행동주의 같은 곳이 들어와서 나누는 폭이 획기적으로 늘어날 수 있는 회사라면 또 좋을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예.
일단 그 부분이 저는 하나의 큰 테마일 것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예.
그 다음에는 우리가 뭐 업종이나 이런 쪽에서는 사실 이제 경기가 워낙에나 안 좋다는 시각이 강하니까 바닥을 치고 올라오면 cyclical들이 좋을 수밖에 없는데, 근데 요거를 또 증시 순환론 관점에서 보게 되면 우리가 이 순환하는 걸로 봐서 역실적이 약세장의 제일 마지막이고요.
음. 음. 음.
그 다음 강세장의 초입이 금융장세입니다.
예.
그리고 금융장세 때에는 각각의 금융장세마다 주도주가 다르긴 한데 항상 포함되는 거는 금융자 붙어서 금융주는 포함이 되거든요.
음. 네.
그래서 금융주에도 한번 지금 크레딧 리스크에 대한 말들이 많긴 한데 그게 너무 안 좋게 흘러가지 않는다라면 과도한 것일 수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금융주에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오늘은 정광우 86번가 대표 모시고 가치투자의 시대 열리나 라는 주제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께 짧게 마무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계속해가지고서 뭔가 주주행동이나 이런 거에 대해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굉장히 이런 부분에 대해서 미흡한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좀 긍정적인 방향으로 예를 들어 의무 공개 매수 제도를 도입 예정이라든지 자사주 매입 시에는 소각을 전제로 하는 걸로 규정을 바꾸자 이런 얘기들 나오고 있고요. 다양한 주주 그리고 회사도 잘 될 수 있는 방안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까지는 얼마나 너무 많은 우리에게 실망을 안겨다 줬지만 이런 것들이 지금은 좀 기대해 봄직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좀 긍정적인 이런 아이디어들도 한번 가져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으로 마무리를 하고 싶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정광우 86번가 대표, 그리고 저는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